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그냥 오랜만에 이렇게 특이한 거, 또 <laughs> 특이한 믹스구피가 나타나서 찍어봅니다. 뭐냐면 색깔이 죽었나 하는 색깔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아이인데 되게 죽은 <laughs> 아이들의 색깔 다수 있어요. 다수. 이게 내슈아가 좀 섞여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볼 때마다 움찔움찔 놀래요. 이게 이 아이, 이런 아이 되는데 색깔이 꼭 시체 색깔이어가지고, 네, 그래서 여기 이 아이도 그렇고, 그래서 볼 때마다 좀 깜짝 놀라요. 죽었나? 이렇게 보면은 딱 죽어서 부패한 것 같은 색깔을 갖고 있는 우리 구피가 있네요. 저번에 금색이 있었는데 그거가 우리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우리 엔젤이가 다 잡아먹었어요. 금색 구피를. 금색 구피는 이제 만나기 어렵네요. 이 아이들 보면 이게 색깔이 오묘해요. 이게 죽은 것 같은 색깔, 딱 그 죽었을 때 아이들 색깔이거든. 오묘한 색깔. 오묘해. 네, 여기 몇 마리 있습니다. 볼 때마다 눈에 딱 떼요. 어? 어? 하면서 어? 이렇게 죽었나 하고 어? 이렇게 살아있지만 시체들한테서 <laughs> 보이는 색깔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몇 마리 있습니다. 시체구피?